어, <clears throat> 오늘은 제네시스 쿠페 어, 고급유 맵 작업을 하러 갈 거고요. 어, 작업은 비티알 퍼포먼스에서 어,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비티알 퍼포먼스 가기 전에 그 작업들을 좀 했어요. 신쿱용 인터쿨러, 어, 그리고 엔진오일 쿨러, 그리고 이 차 직관까지 마친 상태고, 어, 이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고급유를 잡게 되면 한 사십 마력 이상 출력 향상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하나 아쉬운 게 그 신쿱용 라디에이터를 장착을 하려고 보니까 인터쿨러 piping하고 간섭이 나더라고요. 여기 사진처럼. 그래서, 어, 냉각수 온도는 조금 관리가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예. 근데 이-, 일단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맵은 오늘 잡고, 어, 라디에이터는 나중에, 아, 다시 하는 것으로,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일반유가 약간 들어가 있는 상태여서요. 어, 한, 한 번 정도 앵꼬를 시키고 기름을 이십 리터 정도 고급유를 넣었는데, 어, 마저 이제 만땅으로 고급유를 채우고 그리고 매핑을 잡으러 갑니다. 어, 기대가 되네요. 예. 근데 차가 엄청 막혀요, 지금 아침이라서. 자, 고급유 주유소 왔습니다. 고급유가 저 끝에 있는 것 같은데. 자, 고급유를 주유를 만땅 하겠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자, 비티알에 왔고요. 사장님보다 제가 조금 더 먼저 와서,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지금은 뭐 되게 많아요, 부품들이. 일단 사장님 오실 때까지, 어, 기다렸다가, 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장님이 이제 작업 준비 중이신데요. 어, 간단하게 지금 세팅된 내용, 음, 말씀드렸고, 어, 잘 됐으면 좋겠네요. 음. 자, 어, 매핑이 완료됐고요. 보시다시피 출력은 이백칠십일 마력 사십사 토크가 나왔습니다. 어, 실장님 말씀으로는 이제 매니폴드와 wastegate가 있으면 삼백 마력 중반까지도 볼 수 있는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일단은 삼백 마력 중반, 그러니까 휠 마력 기준으로 삼백 마력 중반은 제가 감당도 안 될 뿐더러, 어, 지금 이백칠십일 마력이면 대략 엔진 마력은 삼백 마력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날씨가 매우 더운데 이제 겨울이 되면 이 차량도 휠 마력 기준으로 한 이백팔십, 이백팔십오 마력, 어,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라고 생각이 되고, 어, 이 세팅으로 인제를 가면 일 분 오십 초대 한 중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